보기 1과 같이 생명선의 굴곡이 커서 가운데 손가락 기준선을 넘어선 경우이다. 강한 기운과 체력을 바탕으로 왕성한 활동력을 보이는 타입이다. 보기 2번은 균형 잡힌 생명력으로 가장 이상적인 타입이며 3번의 경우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운동을 하여 부족한 기운과 체력을 다져나가면 생명선도 변하게 된다. 생명선이 굵고 진하면 질병이나 사고에 대한 저항력이 좋고 반대로 가늘고 연하면 건강관리에 힘써야 하며 생명선이 사슬 모양이거나 흐트러져 있다면 체력이 바닥난 상태를 의미하는 것으로 생활환경과 건강관리에 힘쓰는 것이 좋다. 생명선에 반점이 생겼다면 질병이나 사고를 암시하고 섬이 생기면 정신적인 고통을 받고 있거나 건강에 이상 신호가 올 수 있음을 암시한다. 그리고 생명선 하단부의 잔선이 무성한 사람은 기가 허해짐을 암시하는 것이니 기초체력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 생명선이 1.5cm 이상 현저하게 끊겼거나 생명선 끝이 낚시바늘 모양으로 안쪽으로 휘어진 손금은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단받아보는 것이 좋다. 기본 생명선을 후원하고 협력하는 선으로 손금에 이 선이 있다면 무병장수할 만큼 좋은 손금이라 할 수 있다. 보통은 100년을 살아도 아까운 손금이라 했다. 만약 생명선이 짧게 끝나는 지점에 운명선이 뻗어 있다면 이 역시 생명선을 후원하고 대신하는 역할을 한다. 생명선 안쪽에 짧은 지선이 있는 사람은 신경이 예민하고 불면증과 신경과민에 취약하므로 평소 명상이나 요가 같은 수행을 하는 것이 좋으며 주위의 관심이나 자기관리가 필요한 손금이다. 지능선의 시작점이 생명선과 같고 적당히 기울어 월구와 기질구 사이로 향한 사람은 상식적이고 균형 감각이 뛰어나므로 불필요한 일은 하지 않는다. 지능선이 생명선과 떨어져서 출발한 사람은 개방적이며 모든 일에 자신감이 넘친다. 추진력과 실행능력이 뛰어나지만 구속과 간섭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다. 생명선이 중간에서 시작되는 사람은 글쓰기나 음악에 조예가 깊다. 사람의 마음을 잘 헤아림으로 서비스업이나 남을 통솔하는 직업에도 적합하다.
지능선이 두 개로 뻗은 사람은 천재적 기질이 있으며 베토벤이나 피카소, 아인슈타인 같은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이 바로 이와 같이 두 개의 지능선을 갖고 있었다. 지능선에서 선명하게 갈라진 두 갈래의 지능선을 갖고 있다면 기억력과 계산 능력이 뛰어난 영재형 손금이라 볼 수 있다. 지능선이 위로 솟은 사람은 사업이나 장사를 하면 수완이 좋고 임기응변도 뛰어나 성공할 수 있다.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연애나 인간사보다는 재물에 집착이 심하다 볼 수 있다. 지능선 위에 가지선이 있는 사람은 창조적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무에서 유를 만드는 능력이 탁월하다. 주로 개발이나 기획과 연관된 직업이 적합하다 볼 수 있다. 지능선 위에 갑자기 점, 별, 선 무늬가 보이면 뇌에 이상이 있다는 징조다. 해결하지 못하는 고민거리들로 우울증과 두통 같은 심한 스트레스로 정신병이 생길 수 있다. 조용하고 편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나 아니면 안 된다라는 인식을 비우는 것이 좋다. 감정선이 둘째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사이로 뻗은 사람은 상대에 대한 배려가 깊고 애정관계도 일편단심형 스타일이므로 한번 믿으면 배신할 줄 모르는 타입이다. 또한 상대방이 자기처럼 해주길 바라기 때문에 갑자기 관계가 나빠질 수도 있으니 일방통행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감정선이 가운데 손가락 쪽으로 급히 굽어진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다듬지 않고 직선적으로 표현하는 성격이며 사소한 것에도 쉽게 흥분하고 애정 타입 또한 가볍게 만나고 가볍게 헤어지는 유형이다. 그러나 감정선이 완만하게 가운데 손가락에서 멈췄다면 균형 감각이 있다고 볼 수 있다. 감정선의 끝이 둘째 손가락 아래로 굽어진 사람은 마음이 순수하고 자상하며 정신적 관계를 중요시한다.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정의파인데 오지랖이 넓은 단점도 있다. 감정선이 손바닥 끝까지 일직선으로 뻗은 사람은 끈기가 있고 소유욕과 질투심이 강해 일과 사랑 모두 열정적이지만 집착성이 강해 상대방의 마음은 잘 헤아리지 못하는 단점이 있다. 감정선의 끝이 세 갈래나 네 갈래로 갈라진 사람은 감정이 풍부하고 어딜 가도 푸대접을 받지 않는다. 다만 생각이 고차원적이고 사랑은 다차원적이므로 다중인격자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다.
사슬 모양은 나쁜 의미를 뜻하지만 감정선의 사슬 모양은 예외이다. 감정선이 사슬 모양이면 감성이 풍부하고 다정다감해서 이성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데 자칫 바람기나 변태기가 생길 수 있으니 종교나 신앙심을 키운다면 타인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다. 감정선이 구불구불하거나 마디가 끊어져 있다면 멋과 개성이 부족한 사람으로 정서적 불안과 애정결핍 증상이 생길 수 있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도 부족함으로 외롭고 고독한 타입이다. 연애를 해도 오래가지 못하는 손금이라 할 수 있다. 1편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운명선이 없는 사람도 많은데 이는 아직까지 인생의 목표나 운이 닿지 않아서 그럴 수 있으며 운명선이 없다고 하여 잘못된 것은 아니다. 운명선이 어디서 시작하든 상관치 않고 중지로 향해 올라간 것을 운명선으로 본다. 운명선이 손목 부근에서 시작된 사람은 젊었을 때부터 자수성가할 운명이고 월구에서 시작된 사람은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성공하는 사람으로 태어날 때부터 인덕이 있으므로 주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다. 엄지구에서 시작된 사람은 조상의 덕이 있으므로 상속받을 재산이 많은 손금이다. 이런 손금은 재물을 버는 것보다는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림과 같이 선이 뱀처럼 구불구불하고 지능선 지점인 33세 아래에서 끊어져 있다면 30세 전후의 인생의 전환점이 있었으며 33세 이후에 사슬 모양의 선이 있으므로 정신이나 육체의 건강 이상이 있었으며 50세 이후에는 굵고 선명한 운명선이 나타나니 말년운세는 길하게 바뀌는 손금이다. 만약 본인이나 주변 사람에게 그림과 같이 운명선이 한 줄로 힘차게 뻗어 있다면 100명 중 1명이 갖고 있는 아주 귀한 선으로 어떤 일이든 실패보다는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은 손금이다. 또한 운명선의 시작이 세 줄로 뻗은 사람 역시 부와 명예 권력을 모두 거머쥘 수 있는 손금이다. 1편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성공선은 누구에게나 있는 선이 아니고 부단한 노력 후에 얻어지는 선이므로 없다고 하여 잘못된 것은 아니다. 성공선이 손바닥 중앙에서 시작하여 약지로 향해 있다면 젊을 때 노력하여 말년은 편하게 보내는 손금이다. 그림과 같이 지능선 위에서 시작된 성공선은 대략 30대 초중반부터 돈을 벌기 시작하고 두뇌가 명석하여 머리를 쓰는 일을 했을 때 명예와 재물을 얻을 수 있다. 이 손금은 사회적으로도 인기 있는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경우가 많다.
또 손바닥 아래에서 시작된 성공선은 재물을 갖고 태어나는 일명 금수저 손금인데 드라마에서 보는 20대 재벌 회장들이 갖고 있는 손금이라 할 수 있다. 감정선 위에서 시작된 성공선은 편안한 노후와 말년이 좋은 운세로 평소 쌓았던 덕과 은혜가 되돌아와 50세 이후부터는 재물이 들어오는 손금이다. 월구에서 생명선을 지나 감정선을 거쳐 약지로 향한 성공선은 상상력과 감정이 풍부하고 예술적 재능이 뛰어나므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독차지하는 손금이다. 그림과 같이 결혼선이 아예 없거나 선끝이 새끼손가락 위로 급상승한 사람은 결혼보다는 다른 것에 열정을 쏟는 손금으로 결혼을 사치라 여기는 경우가 많다. 간혹 늦게 결혼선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연애 경험 횟수와 결혼 시기를 보는 방법은 영상 1편을 참고하길 바란다. 결혼선 끝이 원만하게 위를 향한 사람은 결혼이나 연애를 통해 더 나은 삶으로 이어나감을 의미한다. 결혼선 끝이 원만하게 하향하고 있는 사람은 애정이 식어감을 의미하고 감정선과 붙은 결혼선은 이별이나 사별이 있으므로 서로에게 각별한 애정과 관심이 필요한 손금이다. 결혼선 끝이 넷째 손가락 마디까지 올라오고 성공선과 합쳐 있으며 가운데 손가락까지 뻗은 손금은 많은 축복 속에 결혼을 하게 된다. 특히 중지까지 뻗은 결혼선은 사회적 지위가 있고 유명인사 등과 결혼을 의미한다. 만약 결혼선에 그림과 같은 기호가 있다면 서로가 각별한 주의나 관심이 필요하다. 운명선에서 시작하여 월구나 엄지구 쪽으로 뻗어있는 가지선이 인연선인데 만약 이런 손금이라면 결혼 시기가 곧 임박했음을 뜻한다. 그림과 같이 생명선을 2분의 1로 나눈 부분을 40세로 보고 그 일직선상의 운명선 부분이 40세이니 그림의 손금은 대략 37세 때 님을 만나 결혼한다 볼 수 있다. 영향선이란 생명선을 따라 생명선 안쪽으로 나타난 선인데 영향선이 끊김없이 나타나 있다면 결혼이 임박했음을 알려주고 선이 뚜렷하다면 현재 연애 중일 가능성이 매우 큰 손금이다. 영향선이 둘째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사이에서 시작한 사람은 적당한 시기에 결혼을 하고 영향선이 없는 사람은 결혼을 한 뒤 사라졌거나 현재 결혼운이 약함을 의미한다. 영향선이 가운데 손가락 중앙 아래쪽에서 시작한 사람은 결혼이 늦어지며 영향선이 생명선 중간에서 시작되는 사람은 40세 이후에 결혼할 손금이다.
인기선 또는 매혹선이라고도 불리는 금성대이다. 금성대가 발달한 사람은 센스가 있고 애교나 유머 감각도 좋으며 재치가 있다. 그 재능을 주위 사람들에게 베풀면 선의 윤곽이 점차 선명해지는 손금이다. 그림과 같이 뚜렷한 결혼선이 있고 월구의 살집이 크며 지능선이 월구로 향해 있으면 연애 결혼을 하게 되는 손금이다. 또 운명선에서 시작하여 월구 쪽으로 뻗은 가지선을 가진 사람은 주변 지인의 소개로 연애 결혼을 하게 되고 반대로 운명선에서 시작하여 엄지구 쪽으로 향한 가지선을 가진 사람은 가족이나 친척, 동네 어른들로 인한 중매 결혼을 하는 손금이다. 결혼선은 결혼뿐 아니라 애정지수를 나타내는데 3개 이상의 결혼선이 있다면 이성에게 매력이 넘치는 사람이다. 그리고 감정선이 목성구를 향해 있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헌신적이고 남을 배려하며 상대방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타입으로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손금이다. 그림과 같이 감정선이 시작되는 부근에 가지선이 있다면 유머 감각이 뛰어나고 사교술이 좋으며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손금이다. 내 손금을 기준으로 배우자의 외모나 능력을 보는 기준점이다. 가운데 손가락 제일 아래 마디가 배우자 외모이고 넷째 손가락 맨 아래 마디를 나 자신으로 보는데 A가 1보다 넓으면 배우자의 외모가 나보다 좋고 가운데 마디 B가 2보다 넓으면 배우자 능력이 나보다 좋은 손금이다. 감정선과 지능선 모두가 사슬 모양인 사람은 다정다감하고 세심한 배려로 이성에게 인기가 많지만 이성에 대한 집착이 강해서 자칫 아픔을 줄 수 있는 손금이다. 그림과 같은 손금을 막쥔 손금이라 하는데 이런 손금을 가진 여성은 사회적 지위가 높겠으나 이혼할 가능성도 높고 독신자로 살 가능성도 높다. 연상의 연인과 결혼할 손금은 긴 결혼선 위에 짧은 선이 나란히 두세 개가 있고 지능선 상부 끝이 위로 올라서 있다. 또 기질구가 탐스럽고 탄력이 있다. 반대로 연하와 결혼할 손금은 긴 결혼선 밑에 짧은 선이 두세 개 있으며 뚜렷한 금성대가 있다. 이런 사람은 매력적이고 성적으로 매우 성숙함으로 연하의 연인도 포용할 수 있는 손금이다. 새끼손가락 아랫부분에 한 줄의 재운선이 보이면 행운과 금전이 들어온다. 이는 재산 상속이나 복권과 주식 같은 여러 형태로 들어오는데 만약 선이 여러 개이고 끊어져 있으며 섬이나 장애선이 있으면 큰돈 벌어 나가는 형국이니 재테크의 관리가 필요한 손금이다.
월구에서 새끼손가락을 향해 활 모양의 직감선이 있는 사람은 직감력과 예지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영적 감각이 좋아 종교나 철학에 능통한 손금이다. 그림과 같이 기본 3대선이 짧고 끊어져 있으며 흐릿하다. 만약 양쪽 손이 다 그렇다면 단명할 손금이나 한쪽 손만 저렇다면 잦은 병치레를 하는 손금이다. 생명선이 비정상적으로 월구 쪽으로 내려가면 임신이 힘들고 손목선에 물결 무늬가 있으면 자식이 없는 손금이다. 손톱폭이 넓은 사람은 추진력이 강하며 대담하여 진취적 기상이 강하다. 외향적이고 직선적이며 호탕하다. 손가락 끝이 뾰족한 사람은 섬세하고 사색적이어서 음악이나 미술 같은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다. 손가락이 직사각형인 사람은 리더로서 자질이 많으며 금전운과 체력을 타고난 사람이 많다. 손가락이 둥글고 통통한 사람은 사교적이고 멋을 부릴 줄 알며 인간관계를 중시한다.